안녕하세요, 솔튜브입니다. 오늘도 생존기 야생에서 살아남기 한번 해볼 건데요. 오늘은 여기서 보면 볼 거예요. 어, 이거 지붕도 제가 이거 영상 찍기 전에 이렇게 만-, 올렸어요. 이거 집을 좀 더 높게 쓰려고, 너무 낮아서 불편했죠. 좀 답답해 보였는데 이렇게 좀 높게 하니까 어, 훨씬 좋네요. 여기서 보면은 저기 집이 보이죠? 여기로 갈 때 계속 걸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마인카트를 설치를 하려고 해요. 근데 이제 레버를 좀 만들어야겠죠. 레버가 있어야지 되니까 일단 레버를 좀 만듭시다. 일단 혹시 몰라서 redstone을 안 빼왔네요. <laughs> Redstone 빼온 줄 알았는데. 음. 자, 이거 활성화 레일이 조금 더 있어야 되는데 redstone을 이용해서 조금 더 만들어서 옵시다. 활성화 레일을. 전기가 있어야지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니까. 어, 여기로. 음. 나는 어느 정도 딱 준비가 됐다고 해서 생각해서 왔는데 이렇게 이게 아니었구만. 자, 활성화 레일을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볼게요. 아, 이게 생겨서 너무 좋네. 전동 레일. 아, 전, 활성화가 아니라 전동 레일인가? 오, 금이 있어야 되네. Redstone torch도 만들어야 되고, 일단 redstone torch는 계속 쓸 수 있으니까 만들어두고, 이거 한번 실험을 해보고 해봅시다. 이거 혹시 모르니까 또 낭비할 수 있으니까 한번 실험을 해보고 할게요. 어, 이거 한 열, 열 개 정도 만들어서, 아이고, 조약돌을 다 넣어놨더니만 이제 차근차근 이렇게 집도 리모델링을 할까 생각 중이에요. 너무 답답해 보여서 좀 이쁘게 이쁘게 조금씩 조금씩 꾸며볼까 생각 중입니다. 어, 여기, 여기, 여기 있었지. 음, 이것도 다 이렇게 제가 해뒀어요. 정리를. <laughs> 카트가 이렇게 만드는 거죠. 마인카트 하나 만들어두고, 자, 일단 한번 실험을 해볼게요. 제가 마인카트를 한 번도 안 써봐서 이걸 이렇게 되고, 레버를 여기다가 해서 무슨 차이일까 이게? 어? 아, 내가 움직일 수 있는 거구나. 이거 혼자서 가야 되는데? 잠깐만, 이거 혼자서 갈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이건? 이거 말고 활성화 말고 다른 걸로 해봅시다. 활성화 말고 금, 금이 있어야 되나? 이거는? 잠깐. 활성화 레일 말고 아까 어디 있었지? 탐지, 전동 레일. 금이 있어야 되네요. 어, 금 어디에 넣어뒀지? 어, 금도 이렇게 쓰이는구나. 잠깐만, 금을 제가 어디에 뒀었죠? 위에 있나? 금을 좀 구워야겠네요. 금이 여기 있다. 금을 좀 구워볼게요. 구워서 한번 해봅시다. 어. 자, 금 구워서 유리도 일부러 조금 더 만들어 뒀어요. 여기 두지 말고 여기 두자. 나눠서 네 개로 나눠서 한 번에 해봅시, 해봅시다. 이렇게 나무 일단 여기 두고, 금이 많이 필요한 것 같은데 일단 하나 만들어, 두 개 정도 만들 수 있으면 좋은데. 전동 레일, 음, redstone도 있어야 되고, 금이 여섯 개, 하나에 여섯 개, 아, 여섯 개 나오네. 어, 많이 나오는구나. 그러면 일단 redstone이 있어야 되니까 redstone을 가지고 옵시다. Redstone. Redstone은 무지막지하게 많기 때문에. 자, 그러면 활성화된 게 전동 레일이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일단 하나 만들 수 있네요. 여섯 개. 전동 레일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금 됐다. 가보자. 이동수단이 어, 편해야지. 자, 이렇게 되면 카트를 여기에 한번 올려볼까요? 가는지. 아, 이거 카트 자동으로 안 움직이는데 이거? 탐지 레일 같은 거 깔아야 되나? 활성화 레일. 자, 여기다가 왜 이러는 거지? <laughs> 얘 왜 이러는 거지? 춤을 추네요? 그러면 앞으로 조금 보내고 켜보자. 어, 껐다가 켜보자. 아, 간다 간다 간다. 아, 켰다 껐다 하면 되겠네. 어, 좋아 좋아 좋아. 일단 이렇게 해서 여기는 너무 촘촘하니까 여기 갈 수 있으니까 이걸 깔고 일단 요거 카트는 없애고요. 이렇게 가다가 여기 하나 전기를 흘려줘야겠죠. 이렇게 저기까지 이제 쉽게 갈 수 있게. 여기 올라오는 곳에 안 될 수 있으니까 올라오는 곳에 전기를 둡시다. 한번 실험해 볼까요? 간다 간다. 오, 오, 여기서 이제 카트로 이용해서 나중에 이거 물건도 실어 나를 수 있으니까 카트를 이렇게 설치를 해둘게요. 여기다가 하나 더 해주고. 어, 은근히 많이 들은데 이거? 어, 이것도 다 안 되겠다. 나 이거면 될 줄 알았는데. 와, 충분하다 생각했는데. 오, 폐광 갔을 때 엄청 많이 구해올 걸 그랬네. 이거 전기 레일도 조금 더 가져와야 될 것 같고.
레일을 더 만들어야겠다. 여기서 타고 가봅시다. 타고 갑시다. 오, 안돼! 나, 나 데리고 가야지. 오, 오, 왔어, 왔어. 오, 빠르게 왔어, 빠르게 왔어. 잠깐, 잠깐. 레일을 좀 더 만들자. 레일을. 이거 철만 있으면 레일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야? 잠깐만. 레일. 활성화 레일 같은 거 말고 레일, 레일, 레일. 음, 어디에서 만들지? 그냥 레일? 여기 있다. 레일. 오! 많이 만들 수 있네. 그러면 이걸로 redstone. 어, 여기 레일이 없네. 전동 레일을 한 세 개 정도 더 만들어보자. 열여섯 개네요. 그리고 레버도, 레버도, 어우, 철 엄청 많이 썼네. 레버도 있는 대로 다 써야 되는데, 어, 돌 없네요. 어, 벌써 밤이야? 에잇! 돌? 레버 있는데 열다섯 개 그냥 만들어 버릴게요. 근데 이게 반대로 됐어. 자, 완성을 시켰는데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안되면 앞으로 가면 되지. 숑. 슝. <laughs> 우후. 이히히. 그냥 걸어다니기 귀찮을 때 이렇게 타고 다니면 되겠죠? <laughs> 도착! 도착했어요. 따라다라다라. 이제 아이템 정리를 하고 영상은 끝내, 끝내보도록 할게요. 이거 이제 아이템들 <clears throat> 정리를 좀 합시다. 뭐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니지만 <laughs> 또 하나를 해냈네요. redstone은 여기 토치랑 redstone, 그리고 다른 것도 없지. 그리고 금은 여기에다가 두고요. 여기에는 뼈다귀랑 어, 레버도 여기 redstone에 둬야겠죠?
또 둘 게 여기에 더 해야겠죠. 이제 화살, 화살, 화살은 여기 밑에 있죠. 여기. 그리고 이건 돼지 좀비 좀 잡아서 이렇게 됐고, 음, 어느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정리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다락문, 어, 깨끗해졌어. 또 남은 거는 밑에 내려가서 인챈트를, 갑옷 인챈트를 해서 이제 슬슬 <clears throat> 그 뭐야 엔더 드래곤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슬슬 가야겠죠. 슬슬. 자, 내구성 이거 하면 또 다른 거 붙을 수 있으니까. 보호 삼도 붙었으니까 어, 만족합니다. 자, 보호 삼까지 붙였고 내구성도 붙였고. <clears throat> 근데 이게 내구성이 이렇게나 안 되나? 어? 왜 애기, 얘 좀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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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엔피씨 소리지. 난 좀비 소리인 줄 알았네. 엔피씨들 얼마나 많이 번식했는지 봅시다. 애기도 소리가 나는데, 어, 애기 소리가 나는데 애기 어디 갔지? 어디서 나는 거지, 소리가? 애기 소리가 나거든요? 음, 애기 소리 분명히 나는데? 애기 어디 갔지? 음, 깨알 꽃도 자라고 있고요. 농부는 열심히 일을 하나봐요. 어? 애기 없는데? 근데 왜 애기 소리가 나지? 이거 봐, 애기 엔피씨 소리 나잖아요, 지금. 근데 애기가 안 보여요. 애기 엔피씨 소리 나는데? 설마 앵무새가 따라하는 건가? 어, 얘네 먹을 게 많이 부족한 것 같은데? 어, 저기 또 하트 난다, 하트 난다. 어, 어, 둘이, 둘이 또 애기 놀려고 하고 있어요. 하트 났어요, 하트. 아, 애기 있네, 여기. 아까 또 하트 또 났거든요. 얘네 둘이 지금 하트 나고 있거든요. 문 열었다 닫았다 하면서. 오, 적극적이야. 음. 양치기. 양치기가 두 명인가, 그럼? 도살업자. 얘 농부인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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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좀 보자, 너. 왜 클릭이 안 되지? 어, 농부네. 헐. 하. 빵을 주네. 에메랄드 주면. 쫌생이도 아니고. 먹을 거 좀 더 던져주자. 이거 번식 좀 빨리 되게. 어차피 감자 수확을 해야겠네요. 아, 맞아. 감자 자동 농장도 만든다고 했었는데. 자동 감자 농장도 만든다고 했었는데. 언제까지 이렇게 수작업으로 이렇게 캘 거야? 어? 심는 건 수작업으로 심어도 캐는 거는 어? 최첨단 어? <laughs> 헛소리 하고 있죠?
심어주고 심어주고. 저기 레일 있는데 어, 발광석이 좀 많으면은 발광석 구해오긴 했었거든요. 근데 많으면 저기 이제 또 다 가로등을 하나씩 하나씩 다 설치를 해야겠네요. 여기 또 구조물을 또 뭘 만들어야지 또 멋져질까. 여기 옆에를 너무 소홀하고, 소홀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요즘에. 또 계란 또 먹었다. 아이 참 싫어 계란. 이거 화염 붙어서 잡으면 바로 구운 고기가 돼요. 그래서 바로 저기서 안 구워도 되고 바로 구운 고기가 되는데 한번 봅시다. 어, 오, 양도 많아졌죠? 음. 어, 그거 맞아. 나 좀 재미있는 거 생각났어. 구독. 구독 써놓자. 구독. <laughs> 구독. 빨간색으로. 아, 빨간색 얼마 없네. 염색 좀 시키자 그럼 또. 열두 개밖에 없는데 열두 개로 구독이 적어질까? 하는 대로 해야지 뭐. 헤이. 자, 어디에 적지? 여기다가 박을까? 흰색도 좀 있어야 될 것 같아. 유튜브 표시도 한번 해보자. 아, 이건 다음에 할까? 다음 시간에 할까요? 지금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어, 다음 시간에 여기다가 구독을 한번 적어봅시다. 솔튜브 구독. <laughs> 그래, 이거, 이것만 보고 끝냅시다 그러면. 자, 저기 돼지 한 마리 있는데 우리 집에 있는 탈출한 녀석한테는 가감없이 때리는데 집에 있는 녀석은 어, 제가 필요할 때만 죽이고 필요 없는 살생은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이렇게 되면 생고기가 아니라 돼지고기가, 생고기가 없, 없죠. 익힌 돼지고기가 돼요. 이걸로 보면은 얘들 한 방이니까 보면 이렇게 구워지죠. 아우, 게이득. 게이득. 안돼, 안돼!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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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스켈레톤이 한 방 때려줘서 creeper가 쉽게 죽었네요. 오, 왜 안 밀쳐져? 확률로 밀쳐지나? 렉 걸렸다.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마녀다. 마녀다. 마녀. 마녀는 활로 잡아야지 이득인데. 아, 삼십만 만들면 되는데. 이거 영상 끝내야 되는데. 삼십 금방 만드네. 곧, 곧 만드니까. 이거 왜 이래? 렉 걸리네. 늦네요. 삼십 금방 만드니까 삼십 만들어서 인챈트 하나만 더 하고 영상 끝낼게요. 진짜로. 어, 음...
자, 저기 스켈레톤 한 마리, 이거 거미랑 두 마리 잡으면은 삼십 되고도 남는다. 으아! 경험치죠? 삼십이죠? 이제 경험치 죽을, 죽지를 않아요. 왜냐면 이게 인챈트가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거의 죽기가 힘들어요. 근데 갑바는 좀, 어, 인챈트가 좀 마음에 안 드는데? 그렇게 막 좋은 게 안 나오네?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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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이제 다이아몬드는 뭐 아깝지 않아요. 많이 모아둬서 한 세트 넘게 있어서 그렇게 막 아깝지 않아요. 어, 여기 아니지. 자, 바지를 한번 해볼게요. 뭐가 나올지. 음? 또 내구성 삼이야? 보호. 그래, 이 정도는 붙어줘야. 보호고, 보호가 오야 육이야. 하여튼 이 정도는 붙어줘야지 뭐 할맛나지. 보호, 보호 삼, 가시, 폭발로부터 보호. 이거 크리퍼한테 죽을 수가 없겠다. 음, 됐다. 이 정도만 하고 다음에는 여기다가 양털로 좀 꾸며볼게요. 구독, 솔튜브 구독. 여기 하지 말고 딴 데다가 할까? 이렇게 좀 보이게. 이렇게 다리 하나 더 설치해서 이쪽에다 해볼까? 저쪽이나? 어머, 오, 왜? 어, 얘네 이제 여기 울타리 있다고 막 나오는데요, 이제? 몬스터 안 나온다고? 참나. <laughs> 오늘은 오늘 한 결과물에서 여기 카트 타가지고 엔딩 찍을게요. <laughs> 이렇게 <laughs> 오늘은 이렇게 카트를 이용해서 이동을 해봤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는 또 유익하게, 유익하고 유익하진 않고 재밌게? 재밌지? 재밌게? 그래, 재밌게. 어, 재밌게 한번 찍어볼게요. 바이바이.